할렐루야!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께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있는 친구들, 우리 부모님께 다시 한번 더 우리 축복의 인사를 한번 할까요? 자, 어떻게 인사할까요? 하나님께서 엄마 아빠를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라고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죠. 여러분, 엄마 아빠는 알고 보면 사랑받기 위해 태어나신 분이세요. 그리고 여러분을 위해서, 또 여러분을 사랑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존재하는 우리 부모님께 또 감사하는 이런 인사를 드리는 여러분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오월 세 번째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날입니다. 자, 여러분 마음을 다해서 이 시간 집중해서 하나님께 예배하길 바랍니다. 자, 목사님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또 우리에게 믿음의 가정을, 또 믿음의 부모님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부모님을 통해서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껏 누리고 또 그것을 더 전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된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또 하나님을 만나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여러분, 우리 함께 또 찬양하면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I was made for this, I live for this. God has a reason, reason for my life. I'm gonna shout it out without a doubt. I was born for this, built for a purpose. There is a God who made it all, everything we see. He built the mountains, filled the oceans, and he built me. He is with me, he is for me, I am not alone. He is with me, he is for me, and I know, I know that I was made for this, I live for this. God has a reason, reason for my life. I'm gonna shout it out without a doubt. I was born for this, built for a purpose.
He is with me, He is for me, I am not alone. He is with me, He is for me, I am not alone. He is with me, He is for me, I am not alone. He is with me, He is for me, and I know, I know, I know, I know, I know, I know that I was made for this. I live for this. God has a reason, reason for my life. I'm gonna shout it out without a doubt. I was born for this, built for a purpose.
We will trust, trust in God alone. We will stand, stand upon His word, and whatever comes our way. We are strong and we are brave. His truth, truth will be our guide through the day and the darkest night. Our God will give us strength. We are strong and we are brave, and we will stand together, stand forever. We will stand strong, standing up for God each day. We will stand strong. All right, here we go again. We will trust, trust in God alone. We will stand, stand upon His word, and whatever comes our way. We are strong and we are brave. His truth, truth will be our guide through the day and the darkest night. Our God will give us strength. We are strong and we are brave, and we will stand together, stand forever. We will stand strong, standing up for God.
Each day. We will stand strong and we will stand together, stand forever. We will stand strong, standing up for God each day. We will stand strong, yeah, we will stand strong. We will stand strong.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걱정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가정을 세우신 성령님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사도행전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이곳은 욥바라는 마을이에요. 욥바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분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실 분이십니다. 베드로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베드로가 하나님께 기도하여 죽은 다비다도 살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힘있게 전하자 욥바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졌어요. 이곳은 가이사랴 마을이에요. 가이사랴에는 로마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었어요. 예수님을 믿지 않던 로마 사람들은 하나님 역시 믿지 않았답니다. 그런데 로마 사람들 중 고넬료라는 백부장이 있었어요.
하나님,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고넬료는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그리고 이웃을 아끼고 사랑했어요. 하지만 고넬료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지 못했어요. 성령님도 알지 못했지요. 그러던 어느 날 고넬료가 기도하고 있는데 천사가 나타났어요. 고넬료, 베드로를 초대해서 말씀을 들으세요. 고넬료는 천사의 말대로 베드로를 초대하기로 결심했어요. 성령님께서 기도하고 있는 베드로에게 찾아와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두 사람이 너를 찾아오면 일어나서 그 사람과 함께 가거라. 어, 도대체 무슨 일일까? 베드로는 성령님께서 왜 이들과 함께 가라고 하시는지 알 수 없었어요. 하지만 성령님의 말씀대로 두 사람이 찾아온 것을 보고 함께 가이사랴로 갔답니다. 고넬료와 가족들과 친척들은 베드로가 오기만 기다리고 있었어요. 고넬료의 집에 도착한 베드로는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닌 모두 로마 사람들이었기 때문이에요. 베드로가 물었어요. 어, 왜 저를 부르셨나요? 베드로님, 제가 기도하던 중에 천사가 나타나 당신을 초대하라고 알려주었습니다. 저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십시오. 저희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베드로는 고넬료의 이야기를 듣고 깨달았어요. 아하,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는구나. 이스라엘 사람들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거였어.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고넬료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베드로는 고넬료의 가정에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아멘, 아멘. 고넬료의 가정은 예수님을 믿었어요. 성령님께서 고넬료의 가정에 오셔서 함께 하셨어요. 고넬료의 가족들과 친척들은 모두 베드로에게 세례를 받았어요.
고넬료의 가정에 기쁨이 가득했어요. 고넬료와 가족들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그리고 가난하고 불쌍한 이웃을 돕고 예수님을 전했어요. 우리 친구들은 성령님이 우리 가정과 함께 하시는 것을 믿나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믿는 가정에는 성령님께서 함께 하세요. 고넬료의 가정과 함께 하신 성령님은 우리 가정에도 함께 하신답니다. 그럼 함께 기도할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넬료의 가정에 함께 하셨던 성령님, 우리 가정에도 오셔서 늘 함께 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행하신 놀라운 일들 성경을 열 때마다 너무 놀라워. 물은 변하여 포도주 되고 작은 도시락 오천 명 먹여 위대한 이야기가 여기 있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두드림 친구들, 오늘 예배 잘 드리셨나요? 자, 이제 마지막 순서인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다음 주 만나요.